한국 따위가 도전한다고? 한국이 만들 수 있겠어? 일본의 타카시가 비웃으며 이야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일본의 부품들을 조립만 해서 성장한 한국에게 일본이 밀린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중국의 장웨이도 덧붙여서 말했습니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한국은 필요한 기술력이 전혀 없어요. 모두 과대 포장된 거짓말이죠. 그러자 전 구글 엔지니어 마이클 코너스가 미소를 지으며 차분하지만 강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불가능하다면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을 할 겁니까? 그 순간 사람들은 조용해지고 무거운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그럼에도 전 구글 엔지니어 마이클 코너스의 표정은 전혀 변하지 않고 오히려 그의 입가에는 옅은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마이클 코너스입니다. 전 구글 엔지니어였죠. 실리콘밸리에서 잘 나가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작은 에이아이 스타트업의 씨이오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샌프란시스코 금문교가 보이는 작은 오피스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뉴스를 확인하는 건 제 일과 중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모니터를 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메신저가 울렸어요. 옛 동료 스티브였습니다. 마이클, 한국 뉴스 봤어? 궁금해서 링크를 클릭했죠. 그 순간 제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한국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건설한다는 발표였어요. 이게 말이 돼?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에이아이 업계가 발칵 뒤집혔어요. 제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실리콘밸리 동료들의 반응은 하나같이 냉소적이었죠. 한국이 미쳤나봐. 저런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어떻게 운영하겠다는 거지? 전력 공급은? 인프라는? 불가능해. 중국도 못하는 걸 한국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이상하게도 가슴이 뛰기 시작했죠. 책상 서랍을 열어 여섯 개월 전 실패한 프로젝트 기획서를 꺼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의 마지막 도전이었죠. 새로운 에이아이 아키텍처를 개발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년간 모든 걸 쏟아부었어요. 팀원들과 밤새어 코딩했고 수백 번의 테스트를 거쳤죠. 하지만 결과는 실패였습니다. 구글과 메타 같은 거대 기업들이 비슷한 기술을 먼저 발표했어요. 투자자들은 하나둘 등을 돌렸고 팀원들도 떠나갔습니다. 마지막 날 텅 빈 사무실에서 혼자 불을 끄던 순간이 아직도 선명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한국의 발표를 듣는 순간 가슴 한켠에서 잊고 있던 불꽃이 다시 타오르는 걸 느꼈어요. 이거야. 바로 이거였어. 핸드폰을 들어 한국의 프로젝트 관련 기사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밤새도록 자료를 찾았죠. 한국의 반도체 기술력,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 인프라, 젊은 인재들의 열정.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어요. 특히 눈에 띈 건 한국의 기술 스택이었습니다. 제가 실패한 프로젝트와 놀랍도록 비슷했어요. 아니, 어쩌면 더 발전된 형태였죠. 흥분된 마음으로 옛 기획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이런 방식이라면 가능할지도 몰라. 다음날 아침 사무실에 일찍 도착했습니다. 팀원들을 모아놓고 제 결심을 이야기했어요. 한국으로 가려고 해. 다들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수석 개발자인 제임스가 말했죠. 마이클, 정신 차려. 여기가 실리콘밸리야. 에이아이의 중심이라고. 거기서 뭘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전 확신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의 실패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고요. 그날 저녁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매했습니다. 짐을 싸는 동안 옛 구글 동료 마커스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조심해, 마이클. 일본과 중국이 벌써 움직이기 시작했대. 한국 프로젝트를 막으려고 할 거야. 메시지를 읽으며 웃었습니다. 오히려 잘 됐죠. 진정한 혁신은 항상 저항에 부딪히니까요. 짐을 싸면서 책장에 꽂혀있던 스티브 잡스의 전기를 발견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제 롤모델이었죠. 페이지를 넘기다 밑줄 쳐둔 문구가 눈에 들어왔어요. 가장 위대한 혁신은 늘 불가능해 보이는 곳에서 시작된다. 이제 시작입니다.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려 하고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 비행기에 오르며 마지막으로 실리콘밸리를 돌아봤습니다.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고층 빌딩들이 눈부셨어요. 이곳에서의 좌절과 실패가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가 점점 작아졌어요. 마치 저의 과거처럼요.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처음 맡아보는 한국의 공기가 상쾌했어요. 공항을 나서는 순간 강한 현대성이 느껴졌죠. 실리콘밸리와는 또 다른 미래지향적인 분위기였습니다. 마이클 코너스 씨죠. 뒤를 돌아보니 한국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 총괄 책임자 김민준 박사가 서 있었어요. 온라인으로만 연락을 주고받다가 처음 만난 거였습니다. 프로젝트 검토는 해보셨나요? 김민준 박사의 질문에 고개를 끄덕였죠. 비행기에서도 밤새 자료를 읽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본 자료들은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차에 올라 데이터 센터 건설 현장으로 향했어요. 김민준 박사가 태블릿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실제 프로젝트 규모는 이 정도입니다. 화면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기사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규모였죠. 이건 말도 안 되는데요? 김민준 박사가 빙그레 웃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시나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시작했어요. 차창 밖으로 건설 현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대의 크레인이 움직이고 있었고 수백 명의 인부들이 바쁘게 일하고 있었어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김민준 박사가 보여준 다음 자료는 더 놀라웠어요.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과 에이아이 연구진들이 이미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죠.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실패했던 지점들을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겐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술이 있습니다. 데이터 처리 속도도 전력 효율성도 자신 있어요. 현장 사무실에 도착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미 세계 각국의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합류해 있었어요. 미국, 유럽, 인도 등 다양한 국적의 엔지니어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죠. 마이클 씨, 당신의 실리콘밸리 경험이 필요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겠어요? 순간 망설였어요. 실패한 사람을 이렇게 쉽게 받아들여도 될까? 하지만 김민준 박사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제 과거의 실패담을 털어놓았어요. 구글에서의 좌절, 스타트업의 실패, 모든 걸요. 김민준 박사는 끝까지 경청했습니다. 그래서 더 좋습니다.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 성공의 길을 더 잘 알죠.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눈부셨어요. 휴대폰이 울렸죠. 실리콘밸리에 있는 전 동료였습니다. 마이클, 일본 기업들이 한국 프로젝트에 대해 의심을 제기하기 시작했대. 중국도 움직이고 있고. 걱정되는 소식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제 저는 이 프로젝트의 일원이니까요. 창가에 서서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는 게임이 끝난 것 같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게 새로운 시작이에요. 내일이 기대되는군요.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웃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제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려나 봐요. 아침 회의실에서 충격적인 뉴스를 접했습니다. 일본의 대형 에이아이 기업 씨이오 타카시 후지모토가 우리 프로젝트를 정면으로 비판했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전력 공급도 문제지만 그들에겐 경험이 없습니다. 육 개월도 못 가 실패할 겁니다. 회의실 스크린에 비친 타카시의 인터뷰를 보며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옆자리에 김민준 박사가 말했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중국 쪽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또 다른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중국 정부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에이아이 투자자 장웨이의 발언이었어요. 중국이 아시아 에이아이 산업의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한국의 도전은 무모한 시도일 뿐이죠. 투자자들도 이 점을 명심해야 할 겁니다. 회의실이 순식간에 무거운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때 개발팀장 이성준 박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보여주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앞서가고 있는지. 이성준 박사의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어요. 다음날 일본의 주요 기술 매체들이 우리 프로젝트의 실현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언론들도 가세했죠. 한국의 전력망이 감당할 수 있을까? 기술력 부족으로 인한 안전사고 우려, 데이터 보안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악의적인 보도가 쏟아졌어요. 심지어 일부 투자자들이 투자 철회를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모니터를 켰더니 수십 개의 부정적인 기사가 떠 있었어요. 그때 김민준 박사가 찾아왔습니다. 마이클 씨, 잠깐 시간 되십니까? 박사를 따라 지하 연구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제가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세계가 펼쳐져 있었어요. 이게 우리의 실제 기술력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데이터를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다만 조용히 개발해왔을 뿐이죠. 왜 이걸 공개하지 않으시나요? 김민준 박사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때가 되면 보여줄 겁니다. 지금은 조용히 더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예요. 그날 저녁 타카시 후지모토에게서 메일이 왔습니다. 도쿄로 초대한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 프로젝트에서 발을 빼시죠. 우리와 함께하면 더 좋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화가 났지만 침착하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제가 있어야 할 곳을 찾았습니다. 메일을 보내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건설 현장의 불빛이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그때 장웨이의 인터뷰 영상이 다시 떠올랐어요. 그의 말 속에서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중국이 한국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우리가 옳은 길을 가고 있다는 증거네요. 김민준 박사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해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요. 밤늦게까지 개발팀과 회의를 이어갔습니다. 모두의 눈빛이 초롱초롱 빛나고 있었어요. 이런 열정 앞에서는 그 어떤 방해도 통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요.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는 충격적인 진실들을 하나씩 마주하게 됐어요. 마이클 씨, 이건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김민준 박사가 보여준 자료들은 충격적이었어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을 둘러싼 국제 정세가 예상보다 훨씬 복잡했습니다. 보세요. 일본과 중국이 우리를 견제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화면에는 세계 에이아이 시장의 판도가 바뀌는 모습이 그래프로 나타나 있었어요. 한국의 데이터 센터가 가동되면 아시아 에이아이 산업의 중심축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때 엠아이티 교수 데이비드 맥스웰이 화상으로 연결됐죠. 마이클, 자네가 거기 있었군. 내가 지금 얘기할 내용은 매우 중요해. 데이비드 교수는 세계적인 에이아이 전문가입니다.
예전 구글 시절 제 멘토이기도 했죠. 한국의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전 세계 에이아이 산업의 지형이 바뀌게 될 거야. 단순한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지. 교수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저도 느끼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오후 유명 에이아이 인플루언서 소피아 렌스키가 우리 센터를 방문했어요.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테크 유튜버죠. 이곳의 기술은 제가 본 그 어떤 것보다 혁신적이에요. 세계가 주목해야 할 순간이 온 거죠. 소피아의 말처럼 우리의 기술은 특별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큰 도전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전력 수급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성준 박사의 보고였어요. 데이터 센터 가동을 위해서는 엄청난 전력이 필요한데 기존 전력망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였죠. 해결책이 있습니다만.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경고음이 울렸어요. 서버실 온도가 급격히 상승한 겁니다. 냉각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즉시 비상 대응에 들어갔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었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시스템을 교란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해킹이에요. 중국발 공격으로 추정됩니다. 보안팀장의 말에 모두가 긴장했습니다. 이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실감하게 됐어요. 그날 밤 데이비드 교수에게서 긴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마이클, 더 큰 문제가 있어. 중국 정부가 한국의 에이아이 기술을 빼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네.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닌 국가 간의 기술 전쟁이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하니 김민준 박사가 긴급 회의를 소집한 상태였습니다. 우리 내부에서 정보가 새어나가고 있습니다. 회의실 스크린에는 충격적인 증거들이 나열되어 있었어요. 누군가가 우리의 핵심 기술 정보를 외부로 유출하고 있었죠. 더 큰 문제는 이 유출이 단순 해킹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성준 박사의 분석이었어요. 내부 협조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죠. 배신자가 있다는 건가요? 제 질문에 모두가 무거운 침묵으로 답했습니다. 그때 보안팀에서 새로운 보고가 들어왔어요. 일부 투자자들이 중국 측과 접촉했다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졌어요. 우리는 밤새 긴급대책 회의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죠. 우리의 주요 투자자 중 한 명인 강 회장이 중국 투자자들과 비밀리에 만나는 모습이 찍힌 사진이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팀원들의 시선이 저를 향했어요. 순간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죠. 우리는 계속 전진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우리의 포기니까요. 그날 밤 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평소보다 무겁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포기할 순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한국의 기술 주권이 걸린 싸움이니까요. 어두운 회의실에서 최악의 소식을 접했습니다. 몇몇 핵심 투자자들이 프로젝트 철수를 선언했다는 내용이었어요. 마이클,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김민준 박사의 목소리가 무겁게 들렸습니다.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발신자는 장웨이였죠. 코너스 씨, 좋은 제안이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만나시죠. 망설였지만 상황 파악을 위해 베이징행을 결정했습니다. 호텔 라운지에서 장웨이를 만났어요. 우리와 함께하면 당신의 모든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실리콘밸리로의 복귀는 물론이고 구글보다 더 큰 기회를 드리죠. 장웨이의 제안은 달콤했습니다. 그의 뒤에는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으니까요. 고민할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호텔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봤어요. 그때 데이비드 교수에게서 긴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마이클, 큰일 났네. 중국이 한국의 에이아이 코드를 해킹하려 한다는 결정적 증거를 찾았어. 교수가 보내준 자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중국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우리 시스템을 노리고 있었어요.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사무실에 도착하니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핵심 개발자 세 명이 사직서를 제출한 거예요. 일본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성준 박사의 보고였어요. 그들은 우리의 핵심 기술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었죠. 배신자들. 누군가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아닙니다. 이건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는 거예요. 모두가 제 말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들이 이토록 우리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성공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회의실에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그때 김민준 박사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이클 씨 말이 맞습니다. 이제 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네요. 박사는 숨겨두었던 새로운 기술 자료를 공개했어요. 우리가 몰래 개발해온 혁신적인 에이아이 아키텍처였습니다. 이건 믿을 수 없군요. 데이비드 교수가 화상으로 자료를 검토하며 놀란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기술이면 승산이 있어요. 아니, 승리는 확실합니다. 그날 밤 저는 장웨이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제안은 거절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승리하는 팀에 있으니까요. 아침 일찍 김민준 박사가 전 직원을 회의실로 소집했습니다. 모두의 표정이 비장했어요. 이제 우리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스크린에 새로운 계획이 떴습니다. 우리가 몰래 준비해온 혁신적인 에이아이 기술들이었어요. 마이클 씨, 이제 말씀해 주시죠. 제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밤새 준비한 전략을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실제 기술력의 삼십 퍼센트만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겁니다.
팀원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우리가 개발한 신기술은 놀라웠습니다. 특히 전력 소비를 획기적으로 줄인 새로운 냉각 시스템이 핵심이었죠. 이건 세계 최초입니다. 전력 효율성이 기존 대비 육십 퍼센트 향상됐어요. 이성준 박사의 설명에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우리는 즉시 행동에 들어갔어요. 첫 번째로 데이터 센터 건설 속도를 두 배로 높였습니다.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로 공사는 쉬지 않고 진행됐죠. 놀라운 속도네요. 소피아 렌스키가 현장을 방문해 감탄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 프로젝트가 소개되자 전 세계의 관심이 쏟아졌어요. 한국의 기술력이 이렇게나 앞서 있다니. 구글과 메타의 엔지니어들이 견학을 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기술을 직접 보고 그들은 충격에 빠졌어요. 마이클, 대단하군. 자네들이 해낸 일은 실리콘밸리에서도 불가능한 거였어. 데이비드 교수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그의 한마디는 전 세계 에이아이 업계에 큰 영향을 미쳤죠. 타카시와 장웨이의 태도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비난이나 방해가 아닌 협력을 제안해왔습니다. 우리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유럽의 주요 에이아이 기업들이 먼저 우리와 손을 잡았으니까요. 우리는 한국을 선택합니다. 이곳이 미래의 중심이 될 거예요. 프랑스의 유명 에이아이 연구소장 피에르의 말이 전 세계 미디어를 탔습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았어요. 연구진들은 밤낮으로 새로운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어냈죠. 마이클, 우리가 해냈습니다. 김민준 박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마침내 우리의 첫 번째 에이아이 모델이 완성된 순간이었습니다. 테스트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성능은 기존 최고 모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뛰어났습니다. 전력 소비는 절반 이하였죠. 이제 세계가 우리를 주목할 겁니다. 그날 밤 데이터 센터의 불빛이 서울의 밤하늘을 밝혔습니다. 이제 진정한 시작이에요. 한국이 에이아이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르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죠. 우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팀원들과 함께 다음 단계를 준비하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하고 있다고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세계 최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가동식 날이었어요. 마이클, 긴장되지 않나요? 김민준 박사가 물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네, 하지만 좋은 의미에서입니다. 행사장은 전 세계 미디어로 가득 찼습니다. 구글, 메타, 아이비엠 등 실리콘밸리의 거물들도 모두 참석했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객석에서 타카시와 장웨이가 굳은 표정으로 앉아있는 게 보였어요. 일 년 전 많은 분들이 우리의 도전을 비웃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했죠. 청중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우리가 해냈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순간 거대한 스크린에 우리의 에이아이 시스템이 가동되기 시작했어요. 실시간 성능 지표가 표시됐죠. 믿을 수 없군요. 실리콘밸리의 한 씨이오가 중얼거렸습니다. 우리의 시스템은 모든 예상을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소피아 렌스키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어요. 에이아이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데이비드 교수가 단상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에이아이를 연구해왔지만 이런 혁신은 처음입니다. 이제 게임의 룰이 바뀌었어요. 승자는 한국입니다. 타카시와 장웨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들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죠. 행사가 끝난 후 세계 각국의 기업들이 우리에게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중했어요. 이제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어요. 김민준 박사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제 한국은 에이아이 패권의 중심에 섰어요. 밤늦게 사무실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불빛이 미래를 향한 등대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마이클, 우리가 해냈네요. 뒤를 돌아보니 팀원들이 서 있었습니다. 모두의 눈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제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끝이 아닌 시작이라는 걸요. 한국의 기술력, 열정, 그리고 도전 정신. 이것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음 목표는 뭔가요? 누군가의 질문에 웃음이 났습니다. 더 높이, 더 멀리 가는 거죠. 이제 한국은 멈추지 않을 테니까요. 밤하늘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의 실패가 저를 이곳으로 이끌었고, 이제 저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쓰는 데 참여했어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한국의 에이아이 혁명은 이제 막 시작됐으니까요. 자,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가봅시다. 우리는 다음 도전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제 세계가 한국을 주목할 차례였으니까요.